우리 한국교회 종교인 과세. 그래서 전에 한번 제가 유인물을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3월 달에, 5월 달이죠. 5월 달에 이제 종교, 우리 기독교하고, 그 다음에 세무서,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 여러 곳이 이제 합해서 분분했던 내용들이 이제 하나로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계신문에 난 것을 제가 발췌해서 이제 몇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페이지에 보면 종교인 건강보험 직장가입자 가능. 그러니까 이제 교회도 사업자 등록 고유번호 82번을 낸 데는 이제 건강보험이 이제 우리가 개별적으로도 되는데 직장 가입자로 이제 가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 이제 유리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직장 그 건강보험을 이제 든 분들은 이제 거기에 들면 되고, 그거는 자유입니다. 개인으로 하는 게 있고 직장으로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2페이지에 내년 5월부터 근로자녀 장학금 신청. 그래서 그 이제 밑에 보면 연 총급액이 4천만 이하인 가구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근로장학금은, 이제 자녀 장학금은 4천만 원 이하, 근로장려금은 1,300만 원 이하, 그리고 맞벌이 하는 부분은 2,500만 원. 이게 결국은 이제 교회에서 사례비가 적은 교회들은 이제 자녀들이 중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 이제 그 지금 현재 일반인들이 이제 장학금을 받아요. 우리 교회 집사님 딸이 있는데 고등학교 다닐 때도 정부에서 혜택 받고, 그 다음에 대학교 다닐 때도 4년 동안을 두 군데서 학교하고 국가에서 주는 장학금에서 70%를 받아요. 70%. 그렇게 해서 우리 집사님 자녀들이 다녔거든요. 그렇다면 목회자는 지금 그게 혜택이 안 되는데, 이번에 이제 이 종교인 과세에 이제 세금을 내는 목회자들, 그래서 젊은 목사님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그걸 신청을 하면은 정부에서 이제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뒤에 내용도 있습니다만은 이 세금을 내면 그러니까 적든 많든 고유번호를 내갖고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00만 원이든 한 달에 50만 원이든 해서 세금을 내면 이제 우리가 만약에 은행에서 신용대출을 받을 때 우리가 이제 세무서에 가서 이제 납세 과세 증명서를 뗄 수가 있어요. 그걸 떼면은 그 혜택을 준다고. 그래서 이게 한국교회 법학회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이 세금 문제가 나오면서 이제 학자들이 모이고, 그래서 그들이 주로 이제 뭐 장로님들이겠죠. 세무 관련된 분들이 국세청, 기획재정부, 그 다음에 국민연금공단 이런 데하고 다 해서 이제 완벽하게 지금 이 내용물이 나온 거예요. 그 전에는 이제 많이 중구난방했어요. 우리 노회 서 계신 김관호 목사님이 이제 올 초에 이제 백석 측 총회에서 이 설명을 갈 때 이제 가서 이제 책자도 사오고 거기에 사용하는 총, 그 교회 회칙 뭐 이런 걸 다 갖고 왔는데 거기에 보완을 하는 내용이 지금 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회자, 그러니까 통장을 개교회마다 사업자로 통장을 만들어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일반 교회 일단 재정이 들어오면 이 사업자 등록으로 동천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써서 매주일 들어오는 재정을 거기다가 해갖고 지출을 해요. 그리고 또 제게 사례비, 상여금이 나오는 것도 제 사례비 통장을 별도로 하나 만들었어요. 별도로. 이걸 꼭 만들랍니다. 사례비가 이제 작은 분들은 몰라도 조금 있으면은 사례비 통장을 해서 하나를 또 만들고, 건축헌금 통장 만들고, 선교헌금 통장 만들고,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제 세무서에서 이걸 문제 생겨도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이 3월, 올 초에 기독교하고 정부하고 이 단체를 할 적에 이제 목회비가 있어요. 목회비. 목사님들이 목회하는데 활동비를 쓰는 것도 신고하게 돼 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거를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 교회 통장을 하나 반드시 만들어 놔야 돼.
개인 통장이 아니고 교회 통장. 그 통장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지출을 하려면 제 통장으로 했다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는 그래서 농협을 했는데 사업자 등록증으로 모든 일반 재정헌금, 그 다음에 건축헌금, 선교헌금, 그리고 사례비 헌금 4개를 만들었어요. 4개. 그래서 사례비 헌금은 이거는 개인적으로 꼭 만들랍니다. 액수가 적든 많든. 그리고 목회비는 토탈 재정에서 사업자 등록으로 있는 거기다가 재정을 거기다 통장에다 다 넣어야 돼. 그 통장에 넣어갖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통장으로 옮겨서 지출을 하든지 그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만약에 내가 뭐 어떤 돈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은행에 가서 이제는 목회자라고 해서 저도 불이익을 당했었거든요. 신용대출이 안 돼요. 그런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는 목사도 세금 내니까 세금이 적든 많든 내가 납세 증명서, 내 납세 완납 증명서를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납세 완납. 그리고 거기에는 내가 얼마를 했다 안 했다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납세를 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동차 세금 있잖아요. 그거 안 해도 체납이 되잖아요. 그래서 납세 완납 증서를 떼러 가면은 자동차 그거 1년에 두 번 내는 거 몇십만 원 안 내면 납세과세 증명서 안 떼줘. 그러면 그거를 내야 그걸 떼주거든요. 그랬더니 납세과세 증명서를 떼면은 이제 내가 신용대출 하는데 필요한 거, 지금 이 내용 안에 있어요. 그 다음에는 아까 이제 직장 가입. 내가 사례비 받는 거에서 그 프로테스가 나오니까 국민건강공단에서 그럼 교회가 반, 내가 반. 근데 아마 웬만한 데는 교회가 아마 다 내줄 거예요. 교회가. 그렇게 해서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용보험이라는 거 있어요. 고용보험. 이제 산재보험. 이런 것까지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제 산재보험은 우리가 사고 날 때 혜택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는 정부에서 목사들에게 이런 게 안 되던 거를 다 낼 테니까 사업자 등록증을 내갖고 세금을 내면은 혜택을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래서 이제 5월 초에 이제 이거를 교계신문을 발췌해 갖고 이번에 이제 제가 이제 나눠드리거든요. 그래서 목회자 사례비 2번에 이제 하단에 보면 목회자 사례비를 원청 지시하는 교회는 6월 또는 12월. 그러니까 뭐냐면 1월부터 6월 달까지를 7월 달에 세금 신고하는 거예요. 25일에 7월 25일까지 세금을 내는데, 이제 아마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하라고 하는 내용들이 아마 교계에 이런 유인물로 아마 보내줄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해서 노회마다 이제 이메일로 보내드리면, 그러면 이것을 노회에서 해갖고 이제 처음에 백석 측에서 데이터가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1년에 연봉을 교회에서 사례비를 3천만 원 정도 받으면은 연 세금 30만 원 정도 낸다 그랬어요. 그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돼 나올지는 몰라도 6월 아마 중순경쯤 되면은 반드시 7월 25일 날까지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2년을 유예를 해준다 그랬어요. 유예를 2년 동안 신고를 안 하든 안 하든 유예를 해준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정부하고 우리 기독교하고 이것을 이제 타협하기를 2번부터 하라는 거예요. 2번부터. 2번부터 7월 달부터 꼭 액수를 많다 적다 하진 말고 2번부터 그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 여기도 보면 2번에 이응봉 국세청 원천세과장은 전체 종교단체의 20% 정도가 지난해 12월 반기별 납부를 신청했다. 반년마다 이제 세금 신고하겠다는 거를 이제 했어요. 저는 이제 늦게 했어요. 2월 달에 하니까 세무서에서 작년에 한 걸로 그렇게 하는 거라. 이게 세무서 아마 이제 어떤 실적이 있어야 되는가 봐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가보면은 이제 중간에 서회장은 이분이 이제 그 서헌제 한국교회 법학회장, 그러니까 한국교회 종교 문제를 다루는 그분인데, 서회장은 종교인 과세는 종교인 소득의 사례비만을 과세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종교활동비는 과세 대상이 아니다. 지급명세서 양식의 비과세 소득 항목으로 종교활동비 총액을 기재하는 공간이 있지만 종교활동비를 종교인 개개인에게 직접 지급하지 않는 한 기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은 목회비를, 근데 이제 목회비를 저 같은 경우도 보면 매주 이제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50만 원을 목회비를 받아요. 사례비는 이제 별도로 하고, 그 안에서 이제 제가 다양하게 이제 쓰는 거라 이거를.
근데 이 내용이 저는 그러면 한 달에 200이 되잖아요. 정교활동비가. 근데 이거를 여기 보면은 개인에게 직접 지급하지 않는 한, 이 말은 그러니까 재정에다가 입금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지출을 하는 거예요. 지출을. 그러니까 내 개인에게 옛날에는 재정이 수입이 되면 거기서 아예 내 개인 통장으로 먼저 넣어줬어요. 그걸 하지 말고 모든 재정 통장으로 갔다가 제가 목회비를 한 달에 매주 50만 원 쓰면 그거를 내 통장으로 어차피 와야 되니까 그걸 뭐 찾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목회 활동비를 받으면 처음부터 헌금해서 거기서 목회비를 떼지 말고 해지 말고 그걸 토탈 교회 재정 통장으로 사업자 통장으로 들어갔다가 전상 제가 활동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저한테로 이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4페이지에 가면은 이제 내년 3월 교회가 연말정산을 위해 세무서에 지급명세서를 제출할 때 목회자의 납세 정보가 모든 국민에게 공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서 회장은 그때 한국교회가 국민에게 비난받지 않게 하려고 활동하고 있다고 했다. 그는 한국교회에서 법에서 정한 대로 세금을 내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어야 한다. 그 다음에 한국납세자연맹이 지난해 3월 제기한 종교인 과세 위헌 소송도 서 회장의 관심사다. 연맹은 종교인 과세가 조서평등의 주의를 위반한다고 주장했다. 헌법재판소는 납세자연맹의 기본권 침해 당사자인지 등을 판별하는 형식적 요건을 심사 중이다. 서 회장은 시민단체와 국민이 종교인 과세에 큰 관심을 갖고 주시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 말은 지금 이제 시민단체가 이제 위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헌법재판소에 소장을 넣었어요. 그 내용은 뭐냐? 교회 모든 것을 다 드러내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합의하에는 목사 개인에게 것만 내는 거예요. 개인에게 것만. 그러니까 아주 이제 우리 기독교가 원했던 거예요. 목사가 사례비 받고 그 다음에 상여금을 받으면 그런 그 부분만 신고하면 되는 거예요. 7월 달에 신고, 1월 달에 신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래서 여기 서회장은 이분은 뭐인가 서언제 종교 한국교회 종교 이제 협회 회장은 뭐냐면 일반 사람들한테 비난받지 말아야 한다. 이 말은 적으면 적은 대로 여유가 있으면 여유인 대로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근데 액수는 일반 세금 같으면요, 연봉 3천만 원이면 엄청 많이 세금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한 30만 원 정도 되니까 그거를 두 번 나눠 되잖아요. 연봉 3천을 받으면 한 15만 원, 뭐 20만 원씩 두 번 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비난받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조금을 받더라도 신고를 하려는 거예요, 이분은. 그러면 목사에게 많은 혜택이 오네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젊은 목사님들이 자녀들이 있는데 어려우면 학자금 신청해도 받을 수 있고, 여기 보니까 근로장학금 있는 거예요. 근로. 우리가 일반 영세민들이 어려우면 국가에서 영세민 혜택 주는데 우리 목사님들은 그 혜택을 못 받잖아요. 혹시 받는 분이 있을지 몰라도 못 받아요. 그런데 이거를 함으로 인해서 그런 거를 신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소득이 5만큼밖에 안 되니까 나를 도와달라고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전희 목사.
제가 작년도에 세무서에 신고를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 앞으로 신고를 했는데 납세증명서 그 감사를 지금 받은 82번으로다가 내야 되죠.
예.
그리고 만약에 저희 교회에서 한 달에 100만 원씩 나와가지고 4주일에 400만 원이 나왔다는 거를 저희 교회 통장으로 만들어서 입금이 돼서 그 통장으로부터 모든 것이 지출이 될 때 그 역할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다른 부서 무슨 선교라든가 이런 통장도 별도로 만들어서 원 교회 통장으로부터 지출이 돼 나가는 거죠.
그럼 별도로 해놓은 게 좋아요. 예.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저희 교회는 이제 헌금이 일단 주일날 들어오면 이제 구분을 해요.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반 재정. 이제 저는 그래요. 선교재정, 건축재정, 일반 재정. 그리고 제가 사례비를 받잖아요.
예.
상여금. 그 통장을 하나 별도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통장이 서너 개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그렇게 만들면 좋고 하나로 만들어도 좋은데 사례비 통장은 반드시 해야 되고 교회에서 재정 나오는 통장도 반드시 하나 이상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신고를 할 때, 제 교회 앞에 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사무원이 7월 달에 오셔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예.
라고 해서 그럼 어떤 것을 가지고 와서 신고를 해야 되느냐? 라고 물었더니 책자를 주면서 읽어보시고 하세요. 그런데 그 내용에 읽어보니 그 교회에서 나갔던 지출 총액을 가지고 오셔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데 그게 지난번 얘기인데 이번에 이제 한국교회 법합회에서 정부 부서하고 합의를 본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그 내용은 뭐냐면 다른 거는 하지 말고 내가 사례비 받은 그 사례비 통장만 갖고 하면 돼요. 그리고 지난번에 뭐라는가 하면은 만약에 이제 목사가 좀 부덕스러운 일이 있어갖고 세무사찰을 받아도 교회 재정은 노타치하기로 했어요. 교회, 뭐 작은 교회는 해당 안 되는데 혹시 큰 교회들이 혹시 이제 뭐 여차저차 잘못할 수 있거든요. 그때 교회 재정은 노타치예요.
82번 그 B번호
그거는 누구든지 교회는 다 해야죠.
그걸 가지고 세무서에 가면은 감찰번호를 내주는 거죠.
예. 예. 아니요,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하면 7월 20일 안에 6월달, 1월달부터 6월달까지 내가 이제 6개월 사례비를 받았잖아요. 또 그 안에 또 뭐 상여를 받았든지 그러면 그 내용을 1월달에 얼마, 2월달에 얼마 이렇게 해서 토탈 신고를 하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니, 감찰번호를 내야 됩니다.
아이, 감찰번호는 그건 사업자 등록은 그 필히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그 82번 번호를 가지고 가서 내는 거죠.
아예 한 번 신고해 놓으면,
내주는 거죠. 그냥 별도로.
아니, 그럼 지금 목사님 계시잖아. 갖고 계시잖아.
82번 가지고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하고 내가 매월 매월 해서 내가 사례비 상여금 6개월치 얼마 받은 거를, 그거를 월별로 해갖고, 그걸 합산을 내서 넣으면은 지금 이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먼저 얘기하고 달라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헷갈리는 거가 뭐냐면 사례비 그 부분만 딱 떼서 해내는 거예요, 여기서. 뭐 목회활동비, 저 같은 경우에 목회활동비 그 신고할 필요 없어요. 먼저는 목회활동비를 세세 항목을 내고 영수처를 내가 누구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교통비를 드렸잖아요. 그 사람한테 증명을 못 받잖아. 그럴 때는 뭐냐?
영수증을 하나 만들어서 내가 몇 년 몇 월 며칠 날 아무개 목사님을 내가 교통비를 드렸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가 와서 얼마를 드렸습니다. 그거를 먼저는 이렇게 해놓으라 그랬어요. 영수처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런데 그렇게 안 해도 항목에 제가 50만 원 받았으면 그거를 이달에 뭐 쓴 거를 그거를 장부만 만들어내는 거예요. 장부만.
그 명세서를 쓰는 거 아니에요, 명세서.
그렇죠. 그래서 그 교회에서 그거는 교회 첨부해놓고 세무서 갖고 가는 거는 내가 받은 거, 교회 측에서 사례비 받은 거, 그것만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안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받아도 안 받았다고 신고는 해래.
안 들어준 사람은
여기 내용은 나는 개척교회 어려워서 받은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목회자로서 신고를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젊은 목사님들이 자녀들이 학교를 다니잖아요. 학자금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수입이 적은데 살기 힘들다. 그러면은 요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그 영세민들 돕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뭐라고 부르지? 어려운 사람들을.
영세민.
네, 영세민은 이름을 다르게 부르는데, 수급자. 그것도 우리 목회자도 나이가 많아서 안 되면은 이젠 과거에 세금 낸 거 있으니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분은 액수가 적든 많든 하라는 거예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3천만 원 정도 받으면 그래도 교회가 그래도 괜찮은 교회거든요. 그러면 그 교회에 내가 내던 교회가 내던 1년에 뭐 먼저 제가 그 과표를 받는데 한 30만 원 내면 두 번 나눠 내는 거니까 얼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문제가 이제 저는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걸 관심이 많은데, 왜냐하면 제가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서 이제 아마 6월 중순경 되면 여기에 대한 확실한 또 어떻게 되는 내용이 나올 거예요. 요거보다 더 확실하게 나오면 제가 이제 발췌해서 노회에다가 이렇게 보내든지 이메일로 보내든지 해갖고, 그래갖고 우리 총회원들이 액수가 적으면 적은 대로 해서, 그래서 나중에 여러모로 혜택 받는 거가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 사업자 그 법인 등록증을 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그 돈을 받는 거 있잖아요. 그 헌금을 그걸 내지 않고 받으면 그게 유용이 돼요. 기부금을 받는 것이 그냥 받게 되기 때문에 유용이 돼서 사업자를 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없더라도 내라는 것은 우리가 왜 통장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되냐면 통장을 두 개를 만들지 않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면 교회 재정을 보게 돼요. 만약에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신고가 들어오면 조사가 나와요. 그럼 성도들 간에 뭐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목사님 교회를 고발하면 반드시 세무조사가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제 세무조사를 하는 범위가 뭐냐면 목회자 사례비만 세무조사를 보기 때문에 통장을 그래서 두 개를 만들어라는 거예요. 재정통장에서 재정통장 하나, 급여통장 하나. 그래서 재정에서 급여로 돌려서 급여에서 이제 목회자 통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혹시 세무조사를 나오면 급여 통장만 보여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이 안 돼 있을